ASCRS는 안과 전문 분야 중에 백내장 굴절 수술에 관한 학회입니다. 굉장히 오래된 학회이지만 세계 흐름에 따라서 규모가 점점 축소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우선 과학, 의학은 해가 다르게 발달을 하고 있는데, 리드하고 있는 미국에 와서 이런 학회를 참석을 하게 되면 좀 더 환자에게 좋은, 의사들끼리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돼서 이렇게 미국에 자주 오고 있습니다. 현대 사회가 산업화되면서 눈에 대한 외상들이 많이 생기고 또 질병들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. 실명을 개선할 목적으로 안은행이 개설됐는데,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기증 문화가 활발하지 않아서 각막 조직을 얻기가 좀 어렵습니다. 근데 미국은 필요 안구 법안이라고 해서 기증하지 않는 이유를 대기 전에는 기증을 하는 것이 의무화되고 있어서 각막 조직이 많으니까 한국으로 수출을 많이 하는 여건이 되고 있습니다. 인체 조직은 금전적으로 사고 팔 수 없는 조직이기 때문에 기부 문화를 통해서 서로 교류하는 것이 특징입니다. 예전에 오레곤 안은행에 바바라 여사가 있었습니다. 그분이 한국에 오게 됐는데 전북대학교 교수로 있을 때 한국 전주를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서로 인연을 맺게 돼가지고 그 뒤로 각막 이식을 하고 디섹, 디맥 이런 조직들을 기증을 받는다고 해야겠죠. 꾸준히 거의 30년을 수입을 하게 되는 인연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전 세계에서 연구가 돼도 산업화는 결국에는 미국에서 하게 되기 때문에 백내장에 대해서는 특히 인공수정체, 그 다음에 굴절 수술 분야에 대해서는 엑시머 레이저, 요즘 이슈로 대두되고 있는 스마일 수술을 할 수 있는 펨토초 레이저를 많이 전시해 놓고 있어서 첨단 수술법에 대한 최신 지견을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.